네, 어, 이제 딸기 재배가 지난 작기, 지난 작기가 됐, 됐습니다. 완전히 끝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이쪽은 응애도 많이 생겼고, 근데 아직도 응애는 없는 동도 있긴 있어요. 방제를 오월 말까지 계속 해가지고 어, 지금 응애가 없는 곳도 많은데 이쪽은 좀 응애가 좀 있-, 있었던 곳입니다. 어, 지, 지난 작기를 이렇게 돌아보면 제가 이제 앞으로 딸기 농사를 앞으로도 계속 하, 하게 될 텐데 올해같이 이런 작황을 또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반면에 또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두 해를 했지만 첫 해는 굉장히 힘들게 갔고, 그리고 힘들게 갔, 가, 가, 갔는데 또 매출도 조수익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았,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첫 해에 그 힘든 것을 교반, 교훈 삼아서 이제 두 번째 해 때는 정말 아, 육묘도 직접 하고 그 직접 한 육묘를 심어서 재배를 해, 재배를 한 결과가 두 번째 때는 정말 좋았어요. 한 동에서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의 조수익이 발생이 됐거든요. 그 정-, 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그 정도 발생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잡는다고 제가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이렇게 다 이제 응애에 다 덮이고 이제 더 이상 상품 가치가 없는 딸기만 남아서 이제 다음 작기를 기대하면서 끝내는데, 정말 이 딸기 나무들을 보면은 너무 고마워요. 좀 그렇게 많이 저도 노력을 했지만 많은 걸 내어주어서 정말 이 딸기 나무들한테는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다음 작기도 더 열심히 할 테니 또 그만큼 내어주길 바랄 뿐이죠. 어, 지금 원래는 이제 다, 지금 이제 말리려고 했는데, 어, 저는 러너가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러너를 좀 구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갑자기 삽목을 하시려고. 그래서 지금 뭐 원결결에 지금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는 러너를 좀 남겨놔서 그분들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뭐 판매할 건 아니고 그냥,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분들이 삽목을 성공해서 잘 키우면 이제 그분들은 육묘값을 버는 거고. 자, 이제 올해 지금 육묘하고 있습니다. 냉동 원묘를 사와가지고, 아니 원묘를 사와서 제가 저온 창고에다 냉동했, 냉동해서 보관했다가 지금 심어서 이렇게 지금 어, 육묘를 하고 있는데, 아, 올해 육묘는 좀 어렵습니다. 월동 육묘와 다르게 냉동 육묘가 나오는 속도가 저 작년과 좀 달라가지고 좀 버벅거렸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이상하게 흰가루가 많이 왔어요. 정말 많이 왔어요, 흰가루가. 지금도 이렇게 흰가루 흔적이 남아있죠. 음. 아직도 지금 흰가루가 많이 있어서 어젯밤에도 좀 이렇게 늦게 나와 다시 농장에 와서 훈연제로 방제를 하고 가고 그랬거든요. 이제 마지막까지 다 러너를 꺼-, 이날 끝나고 나면 이제 더 방제에 더 좀 힘들 힘을 써서 아, 흰가루 방제에 좀 더 뭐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저는요, 초짜잖아요. 이게 심해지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다행인 거는 흰가루는 뭐 다른 병을 동반하지 않고 있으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이쿠, 이건 또 벌써 이렇게 다 끝나가는데도 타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지금도. 아, 날씨가 뭐 올해 좀 희한해요. 좀 엄청 더웠다가 막 갑자기 또 비 와서 조금 기온이 떨어지기도 하고. 아무튼 올해는 힘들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면 응애가 보이시죠? 여기 또 응애도 있네요. 응애 방제를 계속 하거든요, 저희가. 제가 지금. 근데도 이렇게 응애 있어요. 근데 응애는 나중에 이제 잎작업하고 방제를 하면은 잡히는 거니까 뭐 탄저나 뭐, 뭐, 뭐 무름병, 뭐 유황병 그런 것만 안 오면 되니까요. 선충에 의한 피해 그런 것만 안 오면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다음번에 한번 예약도 한번 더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잘 되길 기원합니다.